안녕하세요. 팔도 장터국밥 대표머슴 중소기업청 소상공인진흥원 줄을 세우는 판매 전략 강사 오두성입니다. 팔도 장터국밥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밥 8가지와 곁들이 안주 8가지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팔도 장터국밥은 프랜차이즈가 아닙니다. 성남에서 시작된 할매순대국 전국 히트시킨 경험을 바탕으로 상인대학이나 외식업, 위생교육, 특장 중 어려운 골목상권 상인들의 경영 지원, 점포 진단 컨설팅 상담 중 소상공인도 프랜차이즈처럼 장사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만든 브랜드입니다. 대표 메뉴 장터 해장국은 소, 양과 애기뽀, 대파를 넣어 조리한 속이 편한 보양식입니다. 소 애기뽀는 여성들한테 특히 좋다고 하죠. 031-704-7010 업종 변경이나 메뉴 추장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